어사와 산적.
난 싫어. 절대 못 가. 이름도 박주봉이 뭐야. 기분 나쁘게.
나도 싫어. 그렇게 산적이 자주 나온다는 곳을 꼭 지나가야 돼.
아, 그럼 어떡해. 돌아서 가면 사흘이나 더 걸리고.
아, 말을 타고 가면 되잖아. 걸어서 사흘길이면 말을 타고 가면 하루 정도면 되지 않을까? 어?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네. 마패도 있겠다. 이참에 말 한번 빌리자고.
그럼 되겠네. 오랜만에 만수가 좋은 생각을 해내는 걸.
따그닥따그닥.
아, 말이라. 그럼 이렇게 하자.
어떻게?
말을 타고 박지봉을 지나는 거야. 뭐? 말이 있으니 산적이 나타난다 해도 빨리 도망가면 되지. 그러고 그쪽에 산적이 자주 나타난다고는 했지만 우리가 꼭 만나게 된다고 확신할 수는 없지 않겠어?
어떡하지?
서방님 고집을 누가 꺾겠어요. 갈수록 더 대범해지신다니까.
좋아, 그렇게 해.
알았어, 나도 따를게.
난 말만 타고 간다면 어디든 다 좋아.
좋아, 그럼 결정했다. 혹시 모르니 흑수도 같이 가자.
우와, 말이 정말 많네.
저렇게 많은 말을 관리하는 것도 정말 일이겠다. 어? 오! 저 눈빛 좀 봐.
우와, 다리 길이도 엄청 길어.
저 빛나는 말총은 어떻고?
진짜 멋지다.
웬 호들갑들이야. 말 처음 봐.
처음이나 다름없지 뭐. 보기만 했지 타본 적은 없잖아.
맞아. 나리님이야. 장가갈 때도 타보고 장원급제에서 내려오실 때도 타봤지만 우린 처음인걸.
한번 만져볼까?
응.
<laughs>
괜찮아요?
놀래라. 간 떨어지는 줄 알았네.
그렇게 겁먹은 표정으로 다가가니까 말이 우습게 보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날 잘 보라고. 먼저 눈빛으로 기선제압을 하고.
우와.
봐, 벌써 내 귀에 눌린 것 같지?
그런가? 난 잘 모르겠는데.
아이, 뭘 몰라! 봐! 좀 전하고 눈빛이 완전히 다르잖아!
글쎄요.
아이 참, 확실히 보여주지. 봐, 어때?
나리! 어디 안 다치셨습니까, 나리?
이놈이 내가 누군 줄 알고 감히! 너 나한테 혼 좀 나볼 테냐? 어라, 이놈 좀 보게.
무슨 일이십니까?
별일 아닙니다. 말이 하도 잘생겼기에.
여기 이자에게 자초지종은 들었습니다. 마패만 확인되면 말은 바로 저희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나리, 마패를.
아, 참 그렇지. 마패. 여기.
예. <laughs> 타고 가신 말은 목적지에 도착하시면 그곳 역참에 반납하시면 됩니다.
헌데 이 말 대신 다른 말로 바꿔주시면 안 되겠는지요?
아니, 왜 그러십니까? 이곳의 말 중에 가장 영리하고 순한 말들만 골라드렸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으신가요?
제가 보기엔 성격이 꽤 까칠해 보여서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말만큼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모셔다 드릴 말은 없을 겁니다. 그건 제가 장담하지요.
아, 그런가요?
정 그러시다면 바꿔드릴까요?
글쎄요. 생각해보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박쥐봉을 지나신다 하셨지요. 혹시 산적이라도 나타나면 주저치 마시고 빨리 달려가십시오. 그자들이 말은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하니까 쉽게 따돌릴 수 있으실 겁니다. 꼭 명심해 주십시오.
예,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드디어 말을 타보는구나.
그렇게 좋아?
그럼요. 제가 이날이 오기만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십니까?
산적 때문에 말을 다 타보다니.
그럼 산적에게 오히려 고맙다고 해야 하나?
그러게, 우리가 지나는 길목에 산적이 많이 나타난다고만 안 했으면 그냥 걸어가려고 했으니 고맙기도 하네.
제발 우리가 지날 때 산적이 안 나타나 준다면 더 고마울 텐데 말이야. <laughs>
이렇게 듬직한 혁수 형님이 함께 가는데 뭐가 걱정이야.
그럼 그렇고 말고 슬슬 떠나볼까? 이리야!
이리야!
이리!
네.
<laughs>
<laughs>
여기지, 산적이 출몰한다는 곳이.
외길이라 정말 산적이라도 나타나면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러니까 어서 여길 벗어나야지.
그래, 어서 서두르자. 산길이 거의 끝나가는데.
다행이네요. 산적이라도 나타날까 봐 정말 조마조마했는데.
에이, 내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저는 서방님 때문에 더 걱정인데요.
내가 왜? 뭐야? 왜 걸음을 멈추지? 이리야?
안 가고 뭐해?
이 말 좀 보게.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산적!
나리, 도망가기엔 앞뒤가 다 막혔는데요.
그러게. 웬 놈들이 남의 앞을 가로막는 것이냐? 비키거라!
<laughs> 야, 이거 배짱 한번 두둑하구먼.
네가 이 무리들 수장이냐?
그런데
어서 길을 비키지 못할까?
그렇게는 못하지. 이 길을 무사히 빠져나가고 싶으면 통행세를 내야지, 통행세를.
무엇이라? 이곳은 국유지로 알고 있는데 너희들이 어째서 세금을 받는 것이냐?
아, 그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는 것이 목숨이 여러 개라도 되는가 없네. 어? 말이 세 필에다가 보찜 속에 노잣돈도 두둑해 보이는데 우리한테 순순히 넘기고 그냥 편하게 가지 그랴?
그렇게 못하겠다면?
아, 못하겠다 이거지?
어쩌려고 그래? 이까짓 거 그냥 다 줘버려!
그래, 다 주고 우리 여길 어서 벗어나자, 나리.
무슨 소리야! 우리 것도 아니고 나라의 재물인데 어찌 함부로 도적들에게 넘기라는 거야!
그럼 어떡하게?
흑수야! 길을 내거라!
예, 알겠습니다. 제가 길을 낼 테니 나리께선 재빨리 말을 몰아 산을 내려가십시오. 어서요!
오냐?
<laughs> 그렇게 못하지? 에? 자, 이때입니다. 어서 내려가십시오, 나리.
이리야! 얘들아!
야, 나리!
저 의리 없는 놈!
흑수 형님까지 잡히다니 말도 안 돼.
그것 봐, 내가 뭘 했어. 그냥 줘버리자니까.
우리 것도 아닌데 주긴 어떻게 주라는 거야?
왜 못 줘? 그래봤자 이렇게 빼앗길 거였잖아.
정말 면목 없습니다, 나리.
아니에요. 어차피 저들의 수가 너무 많아서 무사님 혼자는 무리였어요.
니들만 잘 쫓아왔어도 흑수가 이렇게 쉽게 잡히진 않았을 거야. 안 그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애초에 다른 길로 갔었어야지. 에이, 오지 말자니까.
그래, 어디 값 나가는 것 좀 나왔어?
옷가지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디.
아니, 뭐야?
지퍼도 완전히 잘못 짚었어. 완전 빛 좋은 개살구요.
그럼 전성 몸에 지니고 있는 게 틀림없겠구만요. 어디 한번 뒤져봐야겠어요.
그래, 그러지. 예.
에이, 감히 누구 몸에 손을 대려 하느냐? 저리 가지 못해.
어? 워메, 아이고 무서운가.
아이고, 배야! 배가 아파 죽겠네.
어? 아따, 어디서 잔꾀를 부리고 그런디야? 지금 여기서 그딴 것이 통할 것 같아?
잔꾀가 아니라 진짜로 배가 아파서 그래. 나 뒷간 좀 데려다 줘. 안 그러면 이러다가 정말 바지에 쌀 것 같단 말이야.
쌀 것 같다고? 그럼 싸든가!
뭐야, 진짜 바지에다가 싸라고.
그래, 뭐 어때요? 내 바지가 더러워지는 것도 아닌데 말이야. 어?
예. 네. 에? 그래? 아, 이게 뭐다냐? 에?
에? 엽전도 아니고, 아니 이게 뭐야? 값나가는 물건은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맞아.
어?
그거 팔아봐야 살 사람도 없으니까 그건 그냥 돌려다오.
싫은데? 뭔지 몰라도 품속에 간직한 걸 보면 보통 물건은 아닐 거야.
좋아, 가지고 싶으면 가져. 대신
어?
그것이 내게서 떠나면 내가 위험해졌다는 신호를 보낼 거야. 그럼 얼마 안 돼서 나를 구하러 병사들이 올 테고 이것만 알아둬라. 알겠냐?
뭐라고?
아이고 배야, 어찌나 웃어졌지 눈물이 다 나는구먼. 세상에 그런 거짓부렁을 믿는 바보도 있다냐? 어?
거짓말을 하려면 좀 더 그럴싸한 걸 해야지.
요렇게럼 너의 거 빼앗아 먹고 사는 우들보다 너들이 더 나빠야, 더 나빠!
어이들! 밥 들고 와서 밥들 먹으라고. 어?
벌써 밥이 다 됐나 보구먼. 밥부터 먹고요.
야, 안 그래도 배고파서 배가죽이 등에 달라붙는 줄 알았어요. 자, 가지요. <laughs>
나도 배고픈데.
나도.
우리도 밥 좀 달라고 말해볼까? 어?
지금 밥이 문제야. 한심하게는.
그럼 뭐가 문제인데?
여길 어떻게 빠져나갈지나 잘 생각해보란 말이야.
아, 이렇게 묶여 있는데 어떻게 빠져나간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
호랑이한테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했어. 무슨 방법이 있을 거라고. 아까 같은 허무맹랑한 말 말고 말이야.
아유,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 말을 했는지 아니까 그만해.
진짜로 누가 우릴 구하러 왔으면 좋겠다.
어이구, 누가 여길 어떻게 알고 우릴 구하러 오겠냐?
그러니까.
이쪽이다! 저 말은!
아이, 내가 타고 왔던 말이잖아.
저자들을 당장 추포하여 관아로 압송하거라!
이게 뭐야?
우와, 아, 정말로 우릴 구하러 왔나 봐.
거참 신통하네.
이제 우린 살았다.
아유, 어떻게 된 거야?
그러게요. 우리가 여기에 있는 줄 군사들이 도대체 어떻게 알았을까요?
혹시 네가 군사들을 데리고 왔느냐?
우와.
저기 잠시만요.
뭐냐?
나가 이분께 꼭 할 말이 있어서 그러니까 좀에만 기다려 주셔요. 부탁드립니다.
빨리 끝내도록 하거라.
나한테 필요 없는 물건이니까 돌려줄게.
고맙구나.
세상에 이런 물건이 있는 줄은 참말로 몰랐구먼. 거짓말이라고 해서 정말 미안해.
아니다. 이 아이와 얘기를 좀 나누었으면 하니 이 아이는 놔두고 먼저들 가주겠나?
이 아이는 죄인이라 그럴 수 없습니다, 나리.
알고 있네. 얘기가 끝나면 틀림없이 데려다 줄 터이니 걱정 말고 먼저 가게나. 내 이름을 걸고 약속하겠네.
위험할지도 모릅니다. 괜찮겠는지요?
아, 그건 걱정 말게. 우리는 수가 이렇게 많은데다 무사까지 함께 있으니 별일은 없을 걸세.
그럼 저희 먼저 가 있겠습니다. 이 아인 온주관하로 꼭 데리고 와 주십시오, 나리.
그러지. 그래, 네 이름은 무엇이냐?
다들 날 꼭지라고 불러.
그렇구나. 나이는 어떻게 되느냐?
13살이야.
나랑 동갑이네?
어린 나이에 장정들을 이끄는 우두머리가 된 걸 보니 꽤 영민한가 보구나.
그래. 근데 시방 그 말 하려고 날 나무란겨?
네가 산적이 된 데는 그만한 사정이 있겠지만 그래도 꼭 산적이 되어야만 했는지 내 한번 물어보고 싶구나.
누군 산적이 되고 잡아서 된 줄 아남? 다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렇게 다들 산적이 된 거구만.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들어도 그렇지 남의 것을 빼앗아 사는 게 인간으로서 할 도리냐?
그래서 잡혔잖여. 이렇게 잡혔으면 그럼 된 거 아니야?
이놈이 보자 보자 하니까 너 지금 이분이 뉘신 줄 알아?
아니야, 괜찮아 규동아, 그만해. 그래, 가족은 어디 있고?
가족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서 어디 있는지 잘 몰라.
저런.
나도 말이여. 나도 웬만하면 이렇게 살고 잡지 않았구먼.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세금으로 걷어가는 것이 더 많은데 우덜더러 어떻게 살라는 거여. 갓 태어난 동생마저 굶어 죽게 생겼는데, 아니 나라에 바칠 세금이 대수인감? 그게 대수냔 말이여.
그래, 하고 싶은 말 한번 다 해보거라.
하도 세금에 시달리다 어쩔 수 없이 산으로 도망쳐서 거기에서 화전밭이라도 일구고 살려고 했는데 그곳까지 쫓아와 나라 땅이라고 그걸 전부 다 뺏어가고 말이야. <laughs> 그러다 산적이 된 거구만. 함께 잡혀온 성님들도 다 마찬가지고 대체 나라님은 세금 걷는 거 말고는 정말 하시는 게 없는겨? 어?
어허, 그리 무리하게 말하는 거 아니다.
통탄할 일이구나. 백성이 임금을 원망하며 살다니.
네가 살던 곳이 어디냐? 우리가 당장 쫓아가서 바로 잡아야겠다.
왜 네가 나서? 너는 가만히 좀 있어.
내가 뭘?
그래, 얘기 잘 들었다. 언젠가 인연이 되면 좋은 곳에서 다시 보자꾸나. 흑수야, 이 아이 온주관아까지 데려다 주거라.
옛날이.
자네들 덕분에 온주 지역의 큰 골칫거리를 해결했네.
저희들 덕분이라니요. 오히려 산적들에게 잡히는 바람에 괜한 누를 끼칠 뻔했는걸요. <laughs>
그런데 그런 명마는 어디서 구했는가?
예, 명마라니요?
자네들이 보낸 말 말일세. 그 말이 아니었다면 아직도 산적들의 뒤만 쫓고 있었을 것이네. 그 말 덕분이야.
사실 그 말은 역마이온데 산적을 만나자 저희를 두고 도망을 가버린 줄 알았습니다. <laughs> 헌데 저희가 있는 곳을 다시 찾아오다니. <laughs> 그것도 군사들을 데리고 말이죠.
<laughs> 그랬구먼. 그 말이 역마였단 말이지. <laughs>
예, 그런데 그 말이 어떻게 군사들을 이끌고 왔는지 자초지종을 들을 수 있는지요?
아, 그게 말이네. 어제 오후 온주관하로 갑자기 웬 말이 뛰어들어왔다지 뭔가. 그래서 말이지.
도대체 누구냐? 이 말을 풀어놓은 자가! 이 말이 대체 왜 이러는 거지?
그게 이제 우리 관아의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말 옆구리에 화살이
이 화살은 어디서 많이 본 곳인데?
하고 그 화살 그 산적들이 가지고 다니던 화살인 것 같은데요. 예?
그러고 보니 그렇군. 그럼 이 말이 산적을 만났단 말이 아닌가?
주인은 없고 말만 여기 나타난 걸 보니까 말 주인은 산적에게 끌려간 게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요.
응?
저기 아무래도 이 말이 산적이 있는 곳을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 당장 군사들을 무장하여 집합시키도록 하거라.
예!
그렇게 해서 그 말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 보니 그동안 그렇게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었던 산적들의 요새를 찾게 되었다고 하더군.
우와. 참으로 기특한 말입니다. 그 말이 아니었으면 저흰 모두 산적들에게 모진 일을 겪었을 겁니다. 헌데 관찰사 어른, 한 가지 어려운 부탁을 드려도 되겠는지요?
말해보게나.
네, 어제 잡혀온 산적들의 사정을 들으니 안 되었지 뭡니까? 그간 그들의 죄는 용서할 수 없겠지만 어떻게 선처를 구하면 안 되겠는지요?
그건 아니 될 일이네. 그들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약탈과 폭력을 일삼았는지 자넨 알고 있는가?
얘기를 들어보니 그래도 사람을 해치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그들이 죄를 뉘우친다면 그들이 살던 곳을 개간하여 화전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어떠실런지요?
글쎄.
죄인에게 벌을 주는 것보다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인도하는 것이 더욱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 알았네. 그곳 현감에게 그리하라고 이르겠네. 하지만 그렇다고 죄를 아주 면할 순 없을 게야.
그럼요. 적당한 벌은 받아야죠. 감사합니다.
잘 됐어. 이제 농사지을 땅도 생겼으니 다시는 도적질 안 하겠지.
그래야지.
에이, 언제쯤이면 온 나라 백성이 행복해질까?
그러게.
자자, 다들 힘내세요. 힘을 내야 더 많은 백성들을 돕죠.
그래, 힘을 내자고. 우리 때문에 조금씩이라도 나아지고 있잖아.
그렇지. 어서 가자고. <laughs>